알려드립니다. 본 방송은 이화섭 기자가 영화, 음악, 패션 등 대중문화 전 영역에 관해 지 꼴리는 대로 분석하는 방송으로 간혹 매일신문의 품격에 맞지 않는 저급한 발언, 이 저질, 과격한 언사들이 난무할 가능성이 있사오니 청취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자식은 선배한테 이런 걸 시키고 이고.
안녕하세요. 이화섭의 아니면 말고 첫 시간입니다. 이 방송은 제가 대중문화에 관련해서 제 맘대로 이야기를 해보는 방송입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대중문화 컨텐츠를 하나하나씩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건데요. 저의 사적인 의견도 꽤 많이 들어갑니다. <laughs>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께서 제 해석이나 의견이 맞다 싶으면 맞는 거고요. 아니다 싶으면 말고 뭐 그런 겁니다. 오늘 첫 번째로 씹고 뜯고 맛볼 대상은요, 바로 어벤져스 엔드게임입니다. 사실 제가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보면서 가장 많이 연상됐던 영화가 바로 동방불패입니다. 인피니티 스톤을 얻으면 세상의 모든 권능과 힘을 차지할 수 있다는 설정은 마치 동방불패의 귀화보전을 연상케 했었습니다. 인피니티 스톤을 다루기 위해서는 사용자가 엄청난 고통과 부작용을 감당해야 한다는 점 있죠. 귀화보전을 익히려면 거세를 해야 한다는 점, 뭔가 좀 닮아있지 않습니까? 뭐 그렇다고 <laughs> 타노스가 거세를 당하진 않았습니다. 영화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불패라는 거대한 악과 싸우는 영호충 일행과 타노스라는 거대한 anti-hero와 싸우는 어벤져스 구성, 너무 닮아있지 않습니까? 무협 영화의 강호 또한 각자 활동하던 동네가 있고 대의명분이 생기면 이합집산을 하죠. 어벤져스에 나오는 초인들 또한 서로 활동하는 동네가 있고 대의명분이 생기면은 어벤져스 본부로 집합을 했습니다.
You trust me? I do.
차이점을 말씀드리고 싶지만 말씀드리면 스포일러가 돼버리기 때문에 <laughs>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 수가 1천만이 넘긴 했지만 아직도 못 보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But if you haven't seen Avengers Endgame yet, stop watching because there's some serious spoilers about to come up.
이런 점을 보면서 마블 스튜디오 영화가 왜 동양권에까지 인기가 있는지 발견하게 됐었습니다. 무협 영화에 강호를 옮겨놓은 듯한 초인들의 세계에서 서양의 히어로들이 이물감 없이 받아들여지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동양에서 인기가 많으냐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4월 25일 미국 헐리우드 리포터 등에서 보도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북미 시장이 개봉하지 않은 4월 24일 하루 수익만 봤을 때 1위가 1억 720만 달러의 중국이었고요. 2위가 840만 달러의 한국이었습니다. 여기서 동양 무협 영화보다 상업적으로 마블 유니버스 영화가 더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있다면 바로 마블 유니버스라는 세계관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이 세계관이 탄탄하다는 거죠. 중국 무협 영화에 비해 마블 유니버스는 개별 영화 주인공들 사이의 연결이 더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영화가 하나의 시리즈로 기능하게 되는 거죠. 특히 김용의 소호강호와 동방불패는 소설 속에서는 같은 시리즈입니다. 하지만 정작 영화를 보면 다른 영화처럼 보이는 걸 생각해보면 더 비교가 크게 되죠. 두 장르가 어떻게 유사성을 갖게 됐는지는 사실 알기 힘듭니다. 하지만 서로 상관없을 것 같은 두 장르의 영화가 이런 유사성을 보인다는 것 자체가 좀 재밌지 않나요? 이화섭의 아니면말고 첫 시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